77회 전산세무 1급 77회 부가세 실무 1번. 당사는 UGR에게 수출용 원재료를 외상 공급하고 다음에 구매확인서를 받았다. 1기 확정 신고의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 전자발급 명세서와 영세율 매출 명세서를 작성하시오. 1기 확정 신고에 1기 확정 신고. 1기 확정 신고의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 전자발급 명세서와 영세율 매출 명세서 작성하시오. 이게 지금 외화 획득용 원료 기자재, 기재 구매 확인서고요. 그리고 우리 부가가치 탭에 부속명세서 완에 가시면 중간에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 전자발급 명세서 있어요. 예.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 전자발급 명세서 가셔서 1기 확정이니까 4월부터 6월까지 엔터. 지금 얘가 구매확인서죠. 그지? 내국신용장이면 1번, 구매확인서면 2번. 구매확인서고, 예, 확인서 번호가 PKT 2021 예, 077 19428 엔터. 예, 발급일은 하단에 보면 예, 확인일자가 며칠이에요? 여러분들 오른쪽 하단에 7월 8일. 2021년 7월 8일이고 거래처명은 F2 눌러서 UGR UGR이고 금액은 4억 7,520만 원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저장하시고 외국신용장 구매하기 전자발급 명세서까지는 작성을 했고 이제 이 내용을 영세율 매출 명세서에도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부가가치 탭에 부속명세서 안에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 전자발급 명세서 밑에 영세율 매출 명세서 있어요?
네.
영세율 매출 명세서 가셔서 날짜는 4월부터 6월까지 일기확정이니까 해당되는 영세율 찾으면 되는데 얘는 무슨 신용장? 내국 신용장 및 구매확인서에 의해 공급하는 재화죠. 여기다가 공급가액, 네, 구매확인서의 공급가액이 4억 7,520만 원 입력하고 저장하시면 되고 했을까요?
네.
여기까지 하고 이번에는 그 2번까지 하고 연습 한번 해볼게요. 2번까지 하고 2번.
이거 끝이에요.
거기 그렇게 두 가지 해주면 끝이고, 두 번째, 2021년 2기 예정 신고기간의 매입거래이다. 매입세 공제 대상만을 매입 매출표에 입력하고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를 작성하시오. 글라스 안경, 예, 사업용 신용카드로 결제했고 대표 아들 안경 구입이래. 대표 아들은 업무와 관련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매입세 공제 안 됩니다. 예, 업무 무관. 공제 안 되고. 됐나요? 자동차 8월 29일 날 자동차 93,500원인데 현금 영수증 지출증빙이고 영업부 승합차 엔진오일 교체. 승용차가 아니라 승합차죠. 9인승 이상의 승합차는 매입세 공제가 가능해요. 얘는 매입세 공제 가능합니다. 승용차하고 헷갈리면 안 돼. 승용차가 안 되는 거지 승합차가 안 되는 게 아니야. 그지? 공제 가능하고 영업부 직원 생일 선물. 네, 복리 목적이니까 매입세 공제가 가능하죠. 매입처는 모두 일반 과세자이고 영업부의 승합차는 11인승 봉고차로 개별 소비세 과세 대상이 아니고. 그럼 이제 우리 이제 무슨 전표 가서 매입 매출 전표 가셔서 회계관리 탭에 전표 입력에 매입 매출 전표 가셔서 첫 번째 거는 날짜가 8월 29일 매입의 현가죠. 현가. 현금 영수증이니까. 그죠? 매입의 현가는 61번. 품목 수량 단가 생략하고, 예, 공급 가액은 공급 대가로 입력해줘야 되죠. 93,500원 넣어주면 공급가액 85,000원과 부가세 8,500원 분리하고, 거래처는 자동차고, 분개도 하는 건가? 매입 매출표 입력하고 신용카드 매출표 수령명세 작성하시오. 현금 결제한 건가? 그러면 현금? 1번 현금이고, 영업부 승합차 엔진오일이니까 원재료 대신에 무슨 운반구? 무슨 유지비? 차량 유지비, 판매비와 관리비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날짜는 9월 11일. 9월 11일 매입액 하가죠. 매입액 하가 57번. 품목 수량 단가 생략하고 공급 대가는 23만 1,000원 넣어주면 공급가액 21만 원과 부가세 2만 1,000원 분리하고 거래처는 루이구찌, 신용카드는 F2 눌러서 국민카드, 예, 분개는 4번 카드, 대변에 미지급금 자동 나오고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 나오고 차변에 원재료 대신에 무슨 비? 복리후생비, 판매비와 관리비 해주시고, 신용카드 여기까지 입력하면 우리가 매입의 현가 매입의 카가 넣었잖아, 그지? 그러면 신용카드 매출표, 아니, 신용카드 매출전표도 수령 명세서에는 자동 반영이 돼요. 자동 반영이. 한번 가봐요. 부가가치 탭에, 예, 부가가치세 탭, 부가가치세 탭에 신용카드 매출전표도 수령명세서 중간에 있죠. 그치? 들어가셔서 2기 예정이니까 7월부터 9월까지 들어가시면 자동 반영이 되죠.
네.
매입 매출전표에 매입의 현가, 매입의 카가라고 입력하면 됐을까요?
네.
저장하시고 여기까지.